눈이 핀란드어를 하고 나무가 베트남어를 할 때, 그리고 지붕이 한국어를 하기 시작할 때 상황은 끝난 것이다. 인터넷에서 전설처럼 전해지는 이 말은 1992년 LA 폭동 당시 한인들의 용맹함을 상징하는 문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LA 경찰은 폭동에 압도되어 더 부유한 동네를 지키기 위해 한인타운을 사실상 포기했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한국은 선진국의 반열에 오르지도 못한 개발도상국으로 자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나라의 힘도 없었뿐더러 초강대국 미국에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만 했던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렵게 일군 재산을 미국 경찰이 버린 상황에서 끝까지 지켜내야만 했던 것이죠. LA 경찰은 한인 상인들에게 가게를 버리고 도망치라고 조언했지만 대부분 보험도 없이 전 재산을 투자한 상인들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다고 해요. 하지만 가장 황당한 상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경찰은 우리가 지켜주지 않을 테니 스스로를 지키지도 말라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실제로 약탈자들을 피해 가게를 방어하던 한인들을 불법 무기 소지 혐의로 체포하는 어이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는 마치 불량배에게 맞서 싸운 학생을 벌주는 선생님과 같은 모습이었다고 많은 이들이 분노했습니다. 결국 한인들은 스스로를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약탈자들이 몰랐던 것은 그들이 마주한 상대가 단순한 상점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한국의 의무 군 복무를 마친 것은 물론 심지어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최정예 베테랑들이었다고 합니다.
Fine. I'll do it myself. 좋아, 내가 직접 하지.
라는 말이 어울리는 상황 속에서 이들은 훈련된 모습으로 상점을 방어하기 시작했습니다. 치열한 총격전 속에서도 살상보다는 위협 사격을 통해 약탈자들을 쫓아내는 데 집중하는 침착함을 보였다고 해요.
You loot, we shoot. 약탈하면 발포한다.
는 구호 아래 이들은 경찰도 포기한 도시에서 자신들의 생존과 재산을 지켜냈습니다. 이들의 용맹한 저항은 루프탑 코리안이라는 전설을 만들었고 영국의 식민지에서 벗어나 독립국을 세운 미국의 자주보호 정신에 따라서 미국인들은 당시 LA 폭동 속 한국인들을 보고 약탈자들에게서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것이 진정한 미국 정신이라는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2021년 유엔 무역개발회 설립 이래 최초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지위를 인정받은 나라가 된 지금의 대한민국. 그것도 195개국이 가입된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 만장일치로 선진국 지위를 얻었습니다.